셀프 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네이스입니다. 네, 오늘은 블랙 그라데이션을 해볼 건데, 네, 흰색 그라데이션, 뭐 다른 핑크색 그라데이션 뭐 이런 건 많이 하는데 검정 그라데이션 어떻게 하나요? 네, 이렇게 구독자님 의견에 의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는데, 네, 블랙 그라데이션은 화이트 그라데이션처럼 많이 어렵습니다. 네, 색깔이 진하죠. 제일 진한 게 블랙이죠. 블랙이기 때문에 경계선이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 영상 중에 그라데이션 영상이 있는데요. 네, 그 영상 기법하고 똑같은 기법이고요. 네, 블랙으로 어떻게 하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팔레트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 네, 이 화홍붓 이렇게 보시면 모가 많이 망가졌죠. 네, 모가 새 거보다 조금 퍼져서 망가진 붓이 좋습니다. 새 제품이면 그라데이션용으로 많이 망가뜨려 놓는 것이 좋아요. 네, 그 다음에 네, 검정색 컬러 네, 이 제품으로 사용해 볼 거고, 네, 그 다음 제일 중요한 top gel. Top gel은 제가 오페라에서 나온 네, Top and Base multi gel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젤은 기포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컬러를 섞었을 때 네, 기포가 별로 없는 제품이 좋습니다. 대신에 조금 많이 묽어요. 자, 볼게요. 먼저 이 top gel을요, 세 군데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세 군데, 둘, 이렇게 세 군데로 맞춰줬고요. 네, 그 다음에 블랙 컬러, 블랙 컬러를 얹어줄게요. 네, 블랙 컬러는 top gel의 삼분의 일 정도 얹어줬고요. 네, 이렇게 섞어 볼게요. 이렇게 섞어주고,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붓에 묻은 양으로 그 옆에 있는 top gel에 섞어줄게요. 자, 지금 조금 연해요. 한 번 더 가져와서 조금만 더 진하게 할게요. 자, 이렇게 가져왔으면 또 붓에 묻어 있는 걸로 마지막 세 번째 있는 곳에 이렇게 섞어줄게요. 네, 이것도 좀 연해서 한 번 더 양을 가지고 와서 섞어볼게요. 네, 이렇게 컬러를 섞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색깔이 진하고 그 다음 중간 컬러, 그 다음 연한 컬러인데, 네, 그라데이션 기법이 프리즈 부분 진해지면서 큐티클 라인 갈 때 점점 연해지죠. 네, 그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네, 그라데이션 할 때는 이 세 가지 컬러를 쓸 거예요.
자, 한번 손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네, 지금 제 손톱에는 연장을 한 다음에 이 위로 베이스제까지 다 바른 상태이고요. 한번 그라데이션을 해보겠습니다. 네, 진한 컬러, 자, 진한 컬러 먼저 붓에 묻혀주고요. 네, 프리즈 부분, 네, 연결되는 그 부분 있죠. 어, 내가 손톱 다 가려져야 될 부분 먼저 네, 커버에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발라주시고 살짝 이렇게 키친타올에 붓을 이렇게 한번 닦아준 다음에 중간 컬러 가지고 올게요. 자, 중간 컬러 바로 이 경계선 위로 연결해 줄 거예요. 네, 섞으면서 연결할 거예요. 자, 경계선하고 섞어서 점점 위로 올라갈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경계 라인 부분 섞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또 붓을 한번 닦아서 이번에 연한 컬러, 제일 연한 컬러를 또 이 경계 라인에 연결을 해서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자, 그러면 그라데이션 느낌이 좀 났죠? 자, 여기서 이제 붓터치가 좀 중요한데요. 경계선 있는 부분 좀 경계선을 최대한 없애주세요. 제일 중요한 건 경계선을 없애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붓자국과 경계선 없애기. 제품이 워낙 묽다 보니까요, 빨리 흐를 거예요. 자, 이렇게 됐으면 먼저 큐어링 먼저 할게요. 네, 이렇게 큐어링 일 차 잘 됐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 이 방식으로 해줄 거고요. 그라데이션이 잘 나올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 최대한 세 번 정도에서 아마 끝내주시면 제일 좋은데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할게요. 자, 진한 부분 발라주고 자, 이 경계선 이제 생겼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붓 한번 닦아주고 중간 컬러 갖고 와서 네, 그대로 연결을 한 다음에 위로 좀 올라갈게요. 왔다 갔다. 자, 왔다 갔다 연결을 해주고서 붓 한번 닦아서 제일 연한 컬러 자, 연결하면서 자연스럽게 올라갈게요. 자, 붓자국 있는데 조금 더 신경 써서 잘 퍼뜨려 주시고 네, 이렇게 됐다면 큐어링 할게요. 네, 지금 two coat 진행을 했는데요. 저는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어요. 아까 같은 방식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밑에 진하게 좀 더 더 진하게 하고 싶다. 이렇게 컬러를 조금 더 갖고 와서 자, 그 다음에 중간 컬러 가지고 와서 자, 연결. 그 다음에 연한 컬러 가지고 와서 연결. 네, 이렇게 됐다면 자, 큐어링 할게요. 네, 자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밑에는 진하게 잘 됐어요. 그죠? 네, 이 중간부터 붓자국이 지금 많이 나죠. 네, 이럴 때는 커버를 좀 해줘야 되는데, 자, 중간 컬러, 진한 컬러 말고 중간 컬러를 가지고 와서 비어 보이는 부분 톡톡 찍을 거예요. 자, 이런데, 자, 보이죠? 이렇게 비어 보이는데 톡톡 찍어서 톡톡 얹어서 비어 보이는데 조금 메꿔줄 거예요. 자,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톡톡 하셔도 되고, 진한 컬러 말고 이번에 중간 컬러로. 자, 이렇게 됐다면 먼저 큐어링을 할게요. 자, 이렇게 큐어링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연한 컬러 있죠? 연한 컬러로 조금 더 비어 보이는 부분 톡톡 얹을게요. 자, 이 위에 좀 연결이 조금 마음에 안 들었죠? 연결하는 부분 좀 아쉬웠기 때문에 톡톡 얹어서 좀 더 비어 보이는 부분 메꿔줄 거예요. 닦아서 좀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들었다면 좀 큐어링. 네, 이렇게 그라데이션도 만족이지만 여기 조금 비어 보여요. 자, 이럴 때는 진한 컬러가 아니라 중간 컬러하고 연한 컬러로 계속 얹어주시면 돼요. 너무 두껍지만 않으면 되고요. 네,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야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중간 컬러 조금 더 가져오고, 음. 자, 연한 컬러도 좀 아쉽다 그러면 더 가져와서 톡톡 쳐서 경계선을 좀 없애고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네, 아주 중요한 건 이 이쁘게 나와야겠죠. 아까보다 좀 완성도가 좋죠? 네, 큐어링 할게요. 네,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다 됐는데요. 지금 조금 계속 얹다 보니까 많이 두꺼워졌죠. 그리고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네, 탑젤을 위로 올려줄 건데 조금 얇게 올릴 거예요. 너무 두껍다 보니 탑젤도 두껍게 바르면 많이 두껍겠죠? 그럴 땐 탑젤을 얇게 발라주시면 좋고, 네, 중지에 한 번 더 그라데이션 하는 방법 네, 빠르게 보여드릴 거고, 그 전에 먼저 검지 탑젤 발라볼게요. 하다가 움푹 파인 데 있으면 톡톡 얹어서 좀 메꿔주시는 작업은 꼭 해주셔야 돼요. 네, 큐어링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탑젤 다 발랐고요. 블랙 그라데이션 이렇게 나왔네요. 자, 중지 한 번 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블랙 그라데이션 완성입니다. 어, 진한 컬러라 경계선이 좀 보이긴 하는데요. 네, 여러 번 작업해 주시면 되고 너무 두껍다 싶으면 탑젤 얇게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움푹움푹 들어간데 탑젤을 조금 더 추가해서 네, 능선을 좀 만들어 주시면 될 거예요. 네, 여러분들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